차렷 경례. 내 마음 외로울 땐 눈을 감아요. 자꾸만 떠오르는 그대 생각에 가슴에 느껴지는 사랑의 숨결 멀리서 아득하게 전해오네요. 사랑이 끝났을 때 남겨진 이야기는 시들은 꽃잎처럼 흐르는 세월을 아쉬워하겠지. 내 마음 서러울 땐 하늘을 봐요. 흐르는 구름 위에 마음 띄우며 내 곁에 와달라고 기원하면서 오늘도 기다리는 보라입니다. 날씨도 좋고 또 이렇게 박수도 쳐주고 사진도 찍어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사랑이 끝났을 때 남겨진 이야기는 시들은 꽃잎처럼 흐르는 세월을 아쉬워하겠지. 내 마음 서러울 땐 하늘을 봐요. 흐르는 구름 위에 마음 띄우며 내 곁에 어서 오세요. 와달라고 기원하면서 오늘도 기다리는 보라입니다. 오늘도 기다리는 여인입니다. 차렷 경례. 아, 첫 곡이 얼마나 이렇게 어려운지 어제 연습을 너무 많이 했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떨리네요. 아직 저는 신생아입니다. 병아리도 아니고 이제 갓 태어난 이제
언니 보라 왜 보라인데 초록 입었어요?
아, 봄이라. 보라는 어제 만들어갖고 옷을 준비를 못했어요.
저 보라 완전 좋아해.
예. 아, 감사해요. 아우, 감사해요. 언니 저를 좋아하신다는 거죠? 예. 제가 작년에 그냥 이렇게 우리 언니들처럼 국수 먹으러 왔었어요. 너무 맛있게 먹고 갔는데 저도 그때 거기 앉아있을 때가 마음이 더 편한 것 같아요. 지금 무대 서니까 너무 떨리고 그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차렷 경례! 헤이! 가자! 자, 오세요! 네! 자, 올려주세요! 조금만 빨리. 네! 아싸 불타는 이 기분 그녀가 좋아. 매력 있는 그 미소가 너무도 아름다워. 사랑에 더 빠질 것 같은 첫눈에 반한 그 여자. 아, 감사합니다. 좋아 어쩌면 좋아 이 마음 어쩌면 좋아. 앵두 같은 입술로 유혹하지 말아요. 누가 날 좀 말려주세요. 참을 수 없이 불타는 이 마음 누가 날 좀 말려주세요. 가자! 아싸 불타는 이 기분 그대가 좋아. 매력 있는 그 모습이 너무도 아름다워. 빠질 것 같은 첫눈에 반한 언니들 가자! 이러면 안 어쩌면 좋아 이 마음 어쩌면 좋아 앵두 같은 입술로 하지 말아요. 누가 나를 좀 말려주세요. 참을 수 없이 불타는 이 마음 누가 날 좀 말려주세요. 참을 수 없이 불타는 이 마음 누가 날 좀 말려주세요. 감사합니다. 검은 머리 하늘 닿는 아잘난 사람아, 넓은 땅이 보이지 않더냐. 검은 머리 땅 닿는 아못난 사람아, 저 푸른 하늘 보이지 않더냐. 있다고 잘났고 없다고 못나고 돌아갈 땐 빈손인 것을 호탕하게 원 없이 웃다가 으라차차 세월을 넘기며 구름처럼 흘러들 가겠나. 갑시다. 검은 머리 하늘 닿는 아잘난 사람아, 이 넓은 땅이 보이지 않더냐. 검은 머리 땅 닿는 아못난 사람아, 저 푸른 하늘 보이지 않더냐. 있다고 잘났고 없다고 못나도 돌아갈 때 빈손인 것을 호탕하게 원 없이 웃다가 으라차차 세월을 넘기고 구름처럼 흘러들 타겠나. 자, 있다고 잘난 거 없다고 못나도 돌아갈 때 빈손인 것을 호탕하게 원 없이 웃다가 으라차차 세월을 넘기고 구름처럼 흘러들 타겠나. 차려 경례 샤 왜 샤 왜 샤. 골목길 지나 길모퉁이 돌아서면 내가 찾던 그 노래방 꿈따라 리듬에 맞춰 신나게 춤을 추는 딩동댕 그 노래방 너와 함께 부르던 그 노래 슬픈 가사 울리는 멜로디 눈물방울 뚝뚝뚝 떨어진다. 그 사람이 보고 싶어. 빙글빙글 돌아가는 노래방 이런 내 맘 알고 있을 오늘도 신나게 돌아가 딩동댕 그 노래. 골목길 지나 길모퉁이 돌아서 내가 찾던 그 노래방 꿈따라 리듬에 맞춰 신나게 춤을 추던 딩동댕 그 노래방 너와 함께 부르던 그 노래 슬픈 가사 울리는 멜로디 눈물방울 뚝뚝뚝 떨어진다. 그 사람이 보고 싶어. 빙글빙글 돌아가는 노래방 이런 내 맘 알고 있을. 오늘도 신나게 돌아가는 딩동댕 그 노래방 오늘도 신나게 돌아가는 딩동댕 그 노래방 딩동댕 그 노래방. 잠깐만, 대파님이 또 이렇게 좋은 처음 섰다고 또 이렇게 보내주시고 지금 또 누가 주신 것 같은데 인사는 나중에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이렇게 떨고 있는데 떨리는 게 들리시나요? 안 들려요?
안 들려요. 멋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힘이 됩니다. 야, 감사합니다. 감사. 아까 오자마자 국수를 먹어서 여기 기운 받고 국수 먹어서 안 들켰나 봐요. 예, 너무 맛있었어요. 국수도 맛있고 사장 인심도 좋으시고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자주 오실 거죠? 네. 언제쯤이나 이거 마이크 잡고 자연스럽게 멘트하고 언제쯤이나 그렇게 될까요? 그래도 박수 쳐주실 거죠? 예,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자, 이제 보라는 여기서 또 이렇게 미흡하나마 이렇게 짧게 인사드리고, 네, 저한테 오늘 저는 빨리 끝난 게 아니라 지금 한 오늘이 왜 이렇게 안 가나 막 지금 시간이 너무 안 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감사합니다. 차렷 경례. 해가 없는 하늘 있을까? 달이 없는 하늘 있을까? 누구나 똑같은 세상이니까 한숨 두려움은 이제 그만.
씨야 무려 하루 만에 꽃이 피더냐, 꽃망울 하나에 두 꽃이 피더냐. 가는 길 험해도 난 어느 날 웃었다 또다시 운다 해도 인생길에 신발끈 풀려 주저앉아도 다시 웃고 일어나 떠나야지. 아, 진짜 오늘 너무 이렇게 박수 많이 쳐주시고 이렇게 고맙게 또 저한테 이렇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람 없는 들판 있을까? 파도 없는 바다 있을까? 누구나 똑같은 세상이니까 한숨 푸념은 이제 그만. 씨야 무려 하루 만에 꽃이 피더냐, 꽃망울 하나에 두 꽃이 피더냐. 가는 길 험해도 나는 또 걸어간다. 어느 날 웃었다 또다시 운다 해도 인생길에 신발끈 풀려 주저앉아도 다시 웃고 일어나 떠나야지. 인생길에 신발끈 풀려 주저앉아도 다시 웃고 일어나 떠나야지. 감사합니다.
아우, 땀을 뻘뻘 흘리고 하네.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오늘 우리 노라조 공연단에서 머리를 올렸습니다. 아, 우리 품바명은 보라입니다. 보라. 보라 기억해 주시고 노래 잘하죠? 네. 노래 너무 잘하죠? 앞으로 대성할 것 같죠? 함성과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백일홍 품바가 좋다고 저에게 이렇게 온 그런 친구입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